맵을 굉장히 또 넓게 쓰고 있죠. 하지만 또 아이방 쪽에는 해치를 뚫어놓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 노바
예. 오!
아, 클래시 누워있어요.
푸시를 지금 진행을 하지 못하고 있죠.
이거 잡아내겠는데요? 진탕이 터졌지만 자리 꿋꿋이 유지합니다.
당.
들어왔고요. 아, 이러면 와호!
아!
오, 연달아서 3명을 잡아내는데 성공을 했고요.
오히려 거울을 깨서 각을 만들어주는 하퍼.
아, 이거 루나틱하이 지금 너무 늦고 있는데요. 그나마 다행인 건 C4가 더 이상 없습니다.
진탕으로 이거 들어오면서 진탕까지 한번 맞고 들어오게 됩니다. 김건 마음이 급할 텐데요.
15초.
김건
폭탄 캐비넷 뒷설하게 된다면은 막으로 무조건 와야 되거든요.
과연 잡아냈어요.
짱돌 triple kill.
짱돌의 더블 kill.
와호! 앞서서 조금 한 번에 세 명의 오퍼레이터를 잡아낼 때 그때가 좀 분수령이었던 것 같아요. 짱돌과 도끼의 활약이 좋았고요.
와, 선수 샷건 들었거든요. 샷건 소음기예요.
소리 너무 좋아요. 아, 야 정말 이거
두 선수가 함께 있습니다. 마치 몸이 붙어있는 것처럼 스태틱과 하퍼가 공존하고 있는데요.
아무도
추가적으로 또 열어줍니다.
아, 시간이 없는데요. 엔비테일러 우리 역으로 들어갑니다.
오호.
가스 하나 남아있고요.
아이방 레펠 없습니다.
펜타 푸시.
먼저 잡아내는 김건. 하지만 교환이 이루어졌고요.
하지만 김건 선수가 지금 그렇죠.
샷건으로 빗나갔어요.
아,
설치 시도. 아하, defuser drop 3초, 2초, 1초.
바로 엎드립니다.
이번에도 방어팀 클라우드9이 웃습니다.
간을 너무 많이 보다가는 스태틱 선수한테 2층 인원들 전부 다 전멸할 것 같거든요.
정말
고민 고민. 이 위치는
이렇게 되면 큰 창문으로 바로 지를 수 있어요.
스모크 잡혔고요. 큰 사고 났습니다. 아드레날린 부스트 한 번씩 미쳐주고 트레이드
자, 올라가는데 섬광 버티고,
방패로 버텨내고요.
아, 블리츠
오호. 결과
아니 이걸 잡아냅니다.
섬광. 그래도 트레이드에 또다시 한번 트레이드 이뤄주면서 인원 살아있고요.
하지만 남은 인원이 체력이 너무 좋아요.
아, 그렇죠. 아래 노바이 더블 킬.
아래쪽 바로 하퍼.
빠른 설치 엔비테일러
인원 위치 확인했고요.
1초 설치 완료. 핑카는 제 역할을 해줬습니다. 아드레날린 또 사용을 해줬고요. 한 명 남았습니다.
와.
결국 마무리까지.
짱돌 잡히면서 이제 매치 포인트.
자, 한 번에 큰 타워 쪽까지 밀고 수류탄으로 바리케이드가 안 깨졌어요.
아, 열자마자 빠르게 넣고 연막 넣으려고 했는데
안 깨졌어요. 갑자기 약간 싸해요. 싸해요. 살짝 싸해요. 괜찮아요. 이제 괜찮아요.
저 연막 가려주고 오, 권총 들고 들어가요.
연막으로 가리고 블리츠 방패 안 피고 들어갑니다. 이거 무슨
붙어요, 붙어요!
아, 다시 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줬지만은 오히려 도기 선수.
아, 헤드를 맞았습니다.
네, 일단 블리츠 잡혔고요.
아, 이거 섬광 넣으면서 방패 들리는 그 사이에 맞았던 거죠?
아무래도 방패가 그렇죠. 미라골 즉석으로 설치되었는데요.
아, 미라클 즉석 설치됐어요.
하퍼 섬광 쓰고 하퍼 샷건이에요. 근거리 기준에서 우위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체력 상황만 보면 클라우드9 크게 나쁜 상황이 아니에요.
한번 템포를 죽이고 다시 들어갑니다. 샤일과 MB가 함께 움직입니다.
시간이 1분 35초. 아, 충분히 남아있습니다. 이걸 근데 그대로 내려오게 또 허용을 하나요?
아, 이거를 이걸 또
샤일!
블랙비어드.
잡아냅니다. 샤일 더블 킬
더블 킬!
그렇죠.
3대3입니다.
불만이면 너도 블랙비어드 하던가. 이거 원래 잡혔어야 되는 거였거든요.
노바가 디퓨저를 들고 있습니다. 1분 15초 정도 남아있는 상황.
자, 샷건 대 샷건. 아, 가스.
가스. 오.
아하!
샤일 트리플 킬. 방패 또 운전하거든. 아,
한 명 남았습니다.
샤일의 블랙비어드.
걸은.
하퍼 선수가 체력이 지금 없다고 하더라도 또 샷건을 들고 있기 때문에 코너 돌 때 무조건 즉사 한 번씩 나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GG 클라우드9 그들에게 주어졌던 두 번의 공격 기회 모두 승리로 챙기면서 코리안 오픈 윈터 개막전 승리를 따냅니다.
와, 빠르게 진입.
그대로 밀고 들어갑니다. 잭도 잡아냈고요. 이거 그대로 그냥 밀고 들어가죠. C4 오퍼레이터가 굉장히 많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쭉 잡고 설치 들어갑니다. 잭도 지금 커버 안 되어 있고요. 이거 커버 아무도 안 해주는데요?
아, 설치 풀었어요.
아, 근데 이걸 역으로
풀었어요.
아, 잭도 역으로 잡았어요.
잡아냅니다.
풀고
잭도
두 명 대 한 명.
2대1 얼마 남지 않았고요.
설치 다시 한번 시도. C4는 없습니다.
그렇죠. C4 없기 때문에 마무리까지.
네, 야스가
그러니까 저런 플레이는 오, 그래도 헤디 종군 잡아냈고요. 화생탄 옆구리 연된 성공을 합니다만 각 하나 더 추가로 만들어야 되는데, 와, 이걸 헤디가 에임으로 풀어냅니다.
와우, 헤디! 헤디 헤드샷.
그래서 인원 다운.
헤디는 두 명을 잡아내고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내부 안에 인원이 지금 헤디 선수에게 잡힌 거거든요.
네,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추가적으로 해치 떨어져서 다시 인원 채우긴 했습니다.
한 명 더 잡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캐상 4대1.
한 명 남았고요. 디퓨전 드랍. 그렇지만 GC 부산 스피어.
와, 이거는 헤디 선수가 지금 풀어냈다라고 봐야 되는 게 사실 굉장히 큰일 날 뻔했어요. 그렇죠.
찬조 일단 연막 속에서 버텨냈고요. 어허.
하지만 헤디 오늘 벌써 7kill.
이야.
뒤늦게라도 버티컬 작업해줍니다.
그렇죠. 버티고 끝까지 마지막으로 들어가긴 해야 되거든요. 위치 확인했고요. 와, 다시
두 명 남았습니다.
와우!
한번 헤디.
또 헤드샷이에요?
이거 마치 노라랭고 시절 때 헤디 보는 것 같거든요.
자, 근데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와우!
와, 헤디 트리플 킬.
설치는 눌렀고요.
마지막 샷건 들고 넘어갑니다만 이거 잡아내나요?
와우! 찬조!
찬조. 잭도 선수 10호인가요 지금?
내로 뛰어넘을 생각하고 있나요?
실각 상황.
하지만 야스
네로가 먼저 잡아줍니다. 헤디도 위험한 상황이고요.
공격 술탄이었고요. 네로 double kill, triple kill까지 팀의 주장다운 모습
와, 트리플 킬까지! Quadra kill!
와우!
보여주고 있습니다. 혼자 남은 참조 할 수 있는 게 사실상 아무것도 없습니다.
찬조.
와.
와우, 서클 그 사이에 틈타서 진입 시도. 와우.
그렇죠. 공장 경기 밀어낼 것인지. 지금 뭐 충격 수류탄 아닌가요?
아, 하이드 전기직 개발까지.
작업할 때
각을 지금 넓혀주고 싶은데요.
아, 부서지지 않아요.
네, 가스까지 뿌려줍니다.
부서지지 않아요.
시간을 계속해서 태우고 있습니다.
각 넓혀줘야 되거든요.
1분 5초입니다. 잭도우 잡혔어요. 교환은 됐지만
2대3 인원 들어가고요.
근데 버티고 있는 캐상 선수의 샷건입니다.
이 위치가 정말 사고 많이 나오는 장면 중 하나거든요. 지난번 open qualifier 때도 그랬고요. 아, 섬광 제대로
아, 섬광 제대로 먹었어요.
내밀어요, 내밀어요.
들어갔어요.
그렇지만 네, 타이밍을 완전히 뺏어버렸던 SGA.
어?
산조의 더블 킬!
어?
인원 잡아냈고요.
오!
한번 뒤로 빠집니다.
와, 이거 가능할 것 같은데요.
찬조.
40초.
안에 이브라이 있나요? 이거 위에서 역으로 볼 생각인 것 같은데요.
이거 위로 올라가서 역으로 볼 생각인 것 같은데 해치 찍혔어요.
자, 빠르게 뛰고 있습니다.
해치 찍혔어요.
와마이. 자, 해치는 챙겼고요. 30초입니다.
설치.
기라미키. 아이고.
아, 기압탄.
설치를 그대로 두나요?
이거 앞에도 기압탄 하나 더 있거든요. 그렇죠? 앞에도 기압탄 하나 더 돼 있거든요.
아하! 두 번 밀어냈습니다.
이야.
고민이 많아집니다. 오, 이거 방금 사격 소리를 듣고 이제 위치 확인하고, 아, 위에 마에스트로 악의 눈 계속 살아있거든요. 악의
와, 찬조!
와, 찬조!
눈! 방금 전 바로 머리 위에 헤디 선수가 설치해놨던 악의 눈이 살아있었어요.
네, 그는 찬조 출연이 아닙니다. 그는 이번 라운드 주인공입니다.
그렇죠. 옵저버 좋습니다. 그렇죠. 저 위치에 저 악의 눈 하나 때문에 게임 터졌거든요. 다만 서클 선수가 지금 계속해서 버티고 서져 있죠. 아, 이거 주방까지 내려왔는데요. 바로 앞에 와 있어요. 하지만 잡았고요.
와우, 캐싸.
이러면은 지금 안쪽으로 푸시 못해요. 인원 다시 아래로 내리던가 아니면 3층부터 클리어하러 가야죠. 절대 설치 못합니다. 지금 차 나무바닥이기 때문에 주방에서 펄스가 무조건 under C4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인원 또 왔고요. 하지만 또 잡히고요.
와!
또 찍고요. 캐상 선수 그냥 혼자서 모든 게임을 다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펄스의 정석.
이거 설치 못하죠. 그냥 무조건 그냥 밀고 들어가서 이길 생각해야 돼요. 그쵸? 밀고 들어가서 이길 생각해야 됩니다. 4대3. 시간이 너무 남지 않았어요.
내로 들어가기 쉽지 않죠. 누군가 낙하를 했는데요. 만날 수 있나요?
3초, 10초.
아, 시간 없는데요.
펄스 계속 찍고 있고요.
아, defuser drop. 일단 3명, 2명.
와, 캐상!
오!
오, 지금 부상시키긴 했는데 이게 부상 모를 수도 있거든요.
가까스로 설치는 눌러놨습니다.
부상은 혼자 남은 상황.
사실상
설치 끝냈고 서클 과연 2대1.
어!
와, 하지만
아, 잡아냈습니다.
오, 이러면은 아, 그렇죠.
와, 정말 치열했습니다.
예. 우.
하지만 헤디 연달아
와우.
네.
잡아냈고요.
아, 이거 정말 각 좋았는데 헤디 선수가 졌어요. 체력이 부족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처 잡혔다는 게 굉장히 크거든요.
가스탄 뭐죠?
이제 예, 영향을 좀 받습니다.
상대방이 지금 와마이 플러스 예거이기 때문에 ADS 계속 살아있다는 것도 생각해야 됩니다.
와우. 서클. 와, 잭도 더블 kill.
잭도우의 더블 kill.
2명 남았습니다.
서클 더블 킬로 예, 인원수를 좀 맞춰주려고 하는데요.
아직 몰라요.
가스가 피어오릅니다. 일단 신호등에 빨간불이 들어와 있지만 타이밍을 노리고 있는 서클이고요.
그렇죠. 시간은 굉장히 많지만 캐상 선수의 요게 드론이 지금 얼마나 많이 남아있는지도 모르는 상황이고요.
방금같이 위치가 다 파악되고 있을 수 있는데.
와, 서클! 굉장히 빠른 반응으로 잡아내까지 성공을 했습니다만 아직까지도 좀 갈 길을 멉니다.
안 돼.
그나마 다행인 거는 지금 C4 오퍼레이터 없다는
그쪽으로 가지 마.
아,
거고요. 이거 하나씩 끌려가는 거 좋지 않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각 하나씩 만들어주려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시간은 아직 여유가 있어요. 아직 모릅니다.
시간은 약 30초 남은 상황. 이렇게까지 각을 좁히면서 보는 거 보면 이거 에코드론 살아있는 것 같은데요. 뭐 방탄캠이 뒤쪽에 살아있다던가.
실례합니다.
설치 들어갑니다. 아, 기본 디폴트 자리인데 설치는 들어갔고요.
아직 몰라요.
양각 밀고 나온 상황. 뒤로 빠지고요.
뒤로 빠지고 있는 정군.
와, 숨막히는 상황.
그렇죠.
퓨전 확인했고요.
기다리고 있죠? 잭도 붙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같이 트레이드 만들어주면서 게임을 끝내려고 하지만 정군
아하! GBS 먼저 누웠고요. 그렇지만 다시 1대1 상황.
오, 1대1?
1대1.
시간 20초나 남았어요. 아직 10초 있습니다.
잭도냐 정군이야?
HP도 거의 비슷해요.
아, 잭도 선수가 아무리 그래도 UMP거든요. UMP거든요.
과연 잡아냈고요.
아, 이겼어요. 잭도!
13초, 12초
와!
잭도!
Quadra kill!
이러면 4초의 여유를 두고 GC 부산 스피어
오늘
승리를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해체 완료. GG.
오, 블리즈 팅크 데미게.
오! 데믹 잡혔습니다.
그죠?
예골 빠르.
그나마 다행인 건 이거 ADS 제거하러 하나 둘씩 갑니다. 하나 제거한데 성공했고 그냥 두 번 다시 더 던져주나요? 섬광 두 번 넣고 그냥 깨는 게 낫죠. ADS가 아직 두 개 또 더 남아있습니다. 아, 하나 또 제거.
아,
마지막 하나.
보드 부수고 방패까지 제거했습니다.
그렇죠. 이러면은 섬광까지 또 충분히 남겨둔 상태에서 피아노까지 먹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파우스트 뭉쳐서 움직입니다.
ET 위로 올라가도 되고요.
와, 예, T.
아니면은 나가면서 아,
오, 데인지레, 데인지레.
하지만 잡혀요.
플레이버
아, 데인지레를 보긴 했는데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레플리카.
일단 예, 크레이지보이는 처음으로 파우스트에서 데스가 됐습니다.
그렇죠. 술탄 오퍼를 잡아내는 것까지는 굉장히 좋죠. 특히 술탄에 남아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화장실 들어오게 되면 답이 없었는데 화장실 샷건 들고 버티고 있거든요.
아, 벽을 열었습니다.
이걸 열긴 했습니다만 냉장실 병 열어주었고요.
오호.
파우스트, 민수, 11 잡아내줬습니다.
알다의 힘을 보여줄 타이밍이 찾아왔습니다.
어?
바모스 더블 킬.
바모스까지.
바모스? 바로 앞에 있는데요? 과연? 바모스? 아,
레이트 파티.
설치 지금 들어가면 안 되죠?
어허!
와우! 바모스!
디퓨저 드랍 1초 0초
와,
와우!
종료.
바모스!
바모스!
와,
카베이라까지.
한 명은 신문을 하겠다 이건가요? 오.
드론 안쪽으로 넣었는데 일부러 기다립니다. 고민 좀 하죠.
비밀이 많은 여자 카베이라.
아, 이거 그냥 깨고 갈까? 민수 droning 꼼꼼하게 해주면서 위치 확인까지 해줬는데,
와우!
슬랫 잡혔어요.
아, 이거는 위치 확인됐다라고 브리핑과 동시에 슬래치 이미 버튼을 눌렀던 것 같아요.
가요? 꼭꼭 숨어라.
천천히.
와, 11.
오, 이거 레이저 포인트 왔다리 갔다 될것 같은데요.
와, 부상!
다운.
오!
확인사살 하나요? 아, 확인사살 합니다.
블리즈 팅크 트레이드까지는 만들어줬습니다만 인원 차이가 굉장히 심해졌습니다.
사실상 굉장히 좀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요. 신문하러 가나요?
이거 찍혔죠?
핑 찍히고, 아우!
와, 월 샷.
잡아냅니다.
카베이라로 3kill 해냅니다, 11.
뭐 항상 말씀드리자면 방어가 좀 더 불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예. 오호!
와우.
슬래지예요. 망치를 들어보지도 못하고 갑니다.
그렇죠, 발키리.
예티.
Yellow ping 계속 찍어주고 있어요.
자, 위치는 어디냐?
Yellow ping?
위치는 어디냐? 붙여놓은
아하.
아, 근데 지금 바로 터트리면 안 되고요.
상태에서 실패.
그렇지만 데믹이 또 하나의 킬을 만들어주는 상황입니다.
피아노 지금 절반도 못 먹은 상태입니다.
한 명 더 데믹 triple kill!
와우. 데믹!
쿼!
와우!
와, 또 잡아냈고요.
Quadra kill!
오히려 에이스 노리러 가나요?
Red ping 찍혔습니다. Red ping!
아, 예티 선수가.
예티가 마무리!
아. 야.
완벽한 라운드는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아, 레이트 파티는 다운입니다.
아, 레이트 파티
와, 11. 오, 이렇게 되면 확인사살을 못하고 가면
트레이드
40초.
위치 확인했고요. 마지막 한 명 인원 확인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 무시하고 그냥 안쪽으로 달려도 1대4거든요.
일단 고독해지는 민수. 한 명 남았습니다.
그렇죠.
또 확실한 각을 잡아가고 있는 파우스트.
예티 잡. 시간이 굉장히 많이 타고 있죠. 위로 올라가서 바닥 그냥 충수 작업하고 볼 생각인가요?
이거 마지막 설치를
열었어요. 이거 빨리 가야죠.
5초, 4초, 3초, 설치
오, 이거 근데 안에 카메라가
대시
눌렀습니다.
없을
해치 안 열렸어요.
시간은 이제 한 15초 정도 쓸 수 있는데요. 잡히면서 파우스트 코리안 오픈 윈터 첫 라운드를 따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차하면은 그냥 뭐 블리츠 정도까지는 희생양으로 사용을 해주고 설치 들어가면서 앞쪽으로 쭉 미는 것도 생각해 볼만합니다. 네. 이거 뒤쪽 레페 그냥 그런 미라거울 완전히 우회하고 들어가 줄게.
칸델라 터졌고요. 우!
굳이 상대할 필요 뭐가 있냐.
레플리카?
오, 하지만 시랄 선수의 위치가 지금 굉장히 좋아.
10호!
오, 15 제대로 들어갔어요. 오, 잘 버팁니다 생각보다.
한 명 남았습니다.
블리츠.
하지만 혼자 남은 플리즈 팅크 위치 확인되는 순간 데믹 선수의 블리츠 달려옵니다.
빠른 설치.
생각 굉장히
총을 쐈으면 이제 위치가 설치도 됐고요. 위치도 걸렸어요.
와우, 데미.
실질적으로 1대1 상황이 연출이 되기 때문에 아, 위치도 또 확인됐어요. 이거 그냥 월 샷 이거 그냥 들어가서 된다.
와, 이거 이렇게 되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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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그렇죠.
잡아줍니다. 11. 엄마 드론을 상당히 잘 써요.
데믹 안 피하고 싸워요.
오, 데믹 선수는 그냥 뭐 들어갈 생각 없이 잡아갔지만 이거는 그렇죠.
데믹 선수 굳이 본인의 에임을 믿었네요.
이거는 그냥 한번 해봤던 것 같죠. 워낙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아, 예티 빠르게 찔러줍니다. 그대로 달리나요?
주방에서 버티는 고요.
체력 상황이 아, 파우스트 어렵습니다.
아, 고요 잡히네요. 한 명 남았습니다.
순식간에 혼자 링크.
리스틱 설치 눌렀고요.
11 아, 다운됐고요.
이렇게 경기 끝! 오한마 엄청난 화력으로 압도적인 승리를 따냈습니다.
와우.
채광에서 2인 계속해서 기다려주고 있습니다. 인칸델라 뿌려주고 연막 그리고 추가적으로 설치인데 설치 키트이 지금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어요.
아, 일단 오는 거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빨리 와라.
오, 가라옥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시간 없어요.
카노스.
한타 쳐야 됩니다.
따끈따끈한 칸델라 들어갑니다.
자,
아드레날린 켜졌고요.
푸시가 아니라 중앙에서 설치 그대로 들어가고 오히려 C4를 유도하는 건 디폴트 설.
설치하고 또 가라옥으로 바로 올라갑니다. 카노스.
1초, 0초 설치 완료. 그리고 한 명 남아있습니다.
와, 그래도 버팁니다. 러비.
갈 길이 굉장히 멉니다.
총알이 날아듭니다. 러비 일단 버텼는데요.
시간은 또 안정적으로 플레이하는 모습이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너네 또 한 번 3층 갈 거지? 라고 일단 물음표를 띄워놨는데요.
아,
잉을 계속 보여준다고 했을 때에도 막을 방도가 없어요.
오,
제가 말씀드릴 수 이거거든요. 뭐 워든 있지 않냐라고 할 수 있기는 한데, 그러니까 워든을 제외하고 난 다음에는 모른다는 거고, 또 그 상대방이 어디로 푸시할지 모른다는 것도 굉장히 크거든요.
예.
그 마이크로 플릭을 이용한다고 해야 되나? 다른 선수들은 부드럽게 가는 게 아니라 뭔가 탁탁탁 절도 있게 끊어서 갑니다. 좋은 재미가 있거든요.
다시 한번 따끈따끈한 호빵 같은 칸델라가 던져지느냐. 라이언은 잡혔고요.
벤시 제거해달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죠. 벤시가 계속해서 울린다는 것 자체가 안쪽에서 설치를 들어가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네!
와, 먹었어요.
칸델라 터졌고 들어갑니다.
연막 너무 잘 들어갔고요.
하나 더 던졌어요.
자, 설치
바로 설치 들어가나요? 아, 카노스 잡혔어요.
아, 이번에 쉽지 않아요.
들어갑니다.
쉽지 않아요.
계속해서 잡히고
일단 잉은 설치를 누르고 키보드 계속해서 타자를 칩니다.
설치가
그렇죠. 설치됐고요.
이렇게 되면 아, 옥상으로 빠지나요? 라비린스는? 빠질 타이밍이 안 나오나요?
두 명 남았습니다.
냉구의 더블 킬. 방금 쉽게 인원이 한번 빠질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은데 트레이드
오!
해체!
해체를 해. 아, 못하죠.
해체!
이뤄졌고요.
아, 해체 계속 들어가는데요!
한 번 더 시도.
해체!
과연
해체!
과연
해체!
하나 성공.
해체!
오! 아래 위로 함께
아, 창문은
아래에서 깨주면서 이렇게 된다면은 사격각이
노리나요?
와우! 오!
오, 네, 잡았어요, 냉코.
PMW 선수 억울하겠는데요? 와, 냉코 또 추가로 잽니다.
내친 김에?
아, 이게
마무리가 C4랑
오, 10호랑 교환. 네코 부상. 죽진 않았고요.
이걸 또 C4랑 수류탄을 바꿔서
오, 토코로 선수도 다운이었지만 스스로 일어난데 성공을 합니다.
충격 수류탄 3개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서재까지 여차하면 바로 들어갈 생각하고 있죠. 위에서 오래 vertical 작업하면서 정신없게 만드는 와중에 들어가지만 바이오 잡아냅니다.
아!
라비린스.
위에 올라가 있어요,
더블
바유 이것 봐요.
바유.
kill까지.
Double kill이에요.
이거 위에서 안 봐줬나요? 와, 바이오 triple
Triple kill.
바유!
kill!
와.
방어팀 승리 가져갑니다.
와.
아, 이거는 솔저 선수의 sledge가 vertical 작업을 조금만 더 잘해줬다면은 잡아낼 수 있었던 장소거든요. 이거 뒤쪽 저 밟고 올라가는 장소라던가 그 뒤에 숨어있는 장소도 무조건 vertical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바유의 Look at me 작전.
똥구멍 통해서 드론 들어갔고 위치 확인해주면서
이렇게 되면 러비 눈치가 좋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거 이거 지켜줘야 되는데
뭐야.
BMW 과연 냉구까지 잡아냅니다.
잡아냈습니다. 와, BMW 하나.
와우.
수류탄 작업 이거 만약에 들어가면 큰일 나요.
어허.
BMW 잡아냈고요.
와, BMW 이걸
아, 들어가는 각 만들어졌고요.
자, 이제 설치각을 볼 것 같은데요.
거침없이 들어오는데 송
뒤로 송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설치 눌렀고
뒤로 둘 다 잡아냈어요.
큰일을.
시간 3초 이러면 설치 들어가야 되고요.
이거 라비린스 불안하죠, 불안하죠.
설치 일단 눌렀어요.
설치 들어가야 돼요. 설치 들어가야 돼요.
풀리면 끝입니다. 풀리면 끝인데.
솔저 보고 있어요, 솔저 보고 있어요.
2대1 충격 아, 체력이 없었던 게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충격수탄으로 솔저 부상.
그래도 설치는 들어갔고요.
송 이거 잡아내면 에이스예요.
그렇지만 두 선수의 HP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하지만
네.
아, 이변은 없었습니다.
마무리.
자, 망치 이제 3번 사용을 했습니다. 슬래지.
뒷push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거 그러니까 수류탄 각이 지금 너무 세게 나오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양각으로 같이 들어갑니다. 자, 선수 과연 막아낼 수 있을지. 연막 뿌려주면서 오히려 안쪽으로 파고드는 탈론 e스포츠 바위를 잡아냈고요.
일단 바유 잡혔고요. 이번에도 진입 빠르게 갑니다.
코리동 전부 다 먹어냈는데 성공을 했고요.
설치 누르죠. 풀마음이 있을까요, 라비린스?
혼자 남은 앵코 결국 마무리됩니다.
네. 설치가 완료되기 전에 라운드를 끝내버리는 탈론입니다.
아, 이거 발소리 안 들리면은 러비 선수가 쉽게 당할 수도 있겠는데요.
계단 poking.
탄 굴려서 어허!
그렇죠. 이동식 방패. 와, 깨는 타이밍에.
와우, 바로 올라갑니다. BMW.
그렇죠.
아래 위로 쪼았는데 성공했습니다. 수류탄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이동식 방패 위치를 생각한다면 흰계단 통로로 다시 복귀하는 거 안 되거든요.
아래층에 있는
그래서 자연스럽게 아래 내려올 거 알았고요. 하지만
정면 승부 또
BMW
BMW
성공!
살아남았습니다. 하지만 바유까지. 라비린스.
이야, 화력으로 밀어버립니다.
아.
시간 35초. 시간 너무 많이 타고 있는데요.
오,
오, 15 제대로 들어갑니다.
아, 15 이거 무조건 당했죠.
이거는 통하죠.
그나마 다행인 건 서마이트가 죽었다라는 거고요. 하지만 벤시 웅웅웅 계속 울릴 겁니다. 디폴트 설. 그리고 나가서 오버 10초. 그대로 가죠.
초조한 설치입니다.
설치 들어가요.
냉코, 냉코.
아, 모르고 있어요.
설치 완료. 숨바꼭질 시작됩니다.
W. 위치 정확히 알고 긁어줍니다. 하지만 바유 선수가 위로 올라가 있기는 한데 해체킷 위치가 지금 각이 잘 안 나오거든요. 무조건 본인 드랍해야 돼요.
아, 안 나와요. 예, 러비도 시간을 함께 태워주는데 투마로 눌렀어요.
그러니까 아래서
아, 이거 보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
되나요? 되나요?
계속 해체 들어가고요. 러비 취소시켜야 되는데요. 아, 3대1 트레이드.
한 명 남았습니다. 1초. 이렇게 해체 완료!
와우.
10호 하러 다시 한번 2층 가나요? 광산? 먼저 레드카펫 올라가고 2층 아직도 있다. 아, 근데 그 전에
아, 결국 이번 C4는 통했습니다. 디퓨저가 떨어졌어요.
그렇죠. 트리 쪽에 캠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세어라 선수의 서마이트 어디서 보고 있는지 전부 다 확인 가능했거든요.
어후!
놓치고 수류탄 트레이드.
투척 복수 성공. 그렇지만 한 명 더 적은 프렌들리 파이어 클랜.
솔저 오히려 다고를 먼저 앞으로 돌면서 잡아냈고요. 연달아서 더블
와우.
솔저, 솔 이결을 향해 그가 쏘아올린 이 총, 라비린스가 엔딩을 지어주면서 GG!
킬까지.
라운드 스코어 7대2 탈론이 승리를 따냈습니다.